전에 괜찮았던 활동이나 운동을 하고 나서도 다리가 좀 피곤하고 붓기도 잘 안 가시고 가렵거나 여러 가지 이상한 느낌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기가 많이 보통 40대부터 얘기를 하고 계셔요. 이런 것이 단순히 피로나 노화 때문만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뭐 무리했나 보다, 남들 다 그러나 보다 이렇게 간과를 하시는데 40대부터는 혈관 탄력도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되는 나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하지정맥류 증상들이 훨씬 뚜렷해지는데요. 하지정맥류의 정말 특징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쥐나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심장혈관 흉부외과 전문의 튼튼하지 의원 대표원장 신경욱입니다. 오늘은 아주 심플하지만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지금 몇 살일 것 같으세요? 우리 몸은 아직 20대인데 내 다리는 더 많은 것 같다 이렇게 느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젊은데도 내가 종아리가 자주 붓고 무겁고 피곤한 느낌이 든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화라는 거는 얼굴에만 오는 게 아니죠. 우리 몸속에 이 다리 혈관은 또 아주 조용하게 그러나 또 빠르게 나이를 먹어가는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다리 혈관이 연령대별로 어떤 변화를 겪는지, 그에 따라 또 어떤 위험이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20대부터 60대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20, 30대 혈관의 청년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20, 30대는 뭐 몸 걱정, 혈관 걱정 생각 잘 안 하죠. 제가 외래 진료를 보면서 이제 환자분들을 만나보면은 저희 병원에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20, 30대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건강하죠. 젊고 건강하고 좋은데 어떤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유전적인 이유 때문에 상태가 조금씩 나빠지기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어떤 습관들이 문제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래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우리 현대인들 다 앉아서 일하죠. 물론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다리를 뭐 거의 안 움직이고 다리 힘은 거의 안 주게 되죠. 이러고 몇 시간씩 앉아있게 되는데, 이러면은 이제 혈액이 다리 쪽에 정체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발 쪽부터 시작해서 발목, 종아리, 정강이, 무릎까지 이 혈액들이 정체가 되면서 정맥의 이제 압력이 슬슬 높아지면서 혈관이 그걸 못 버티고 늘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다리를 꼬는 습관인데요. 뭐 일반적으로 다리 이렇게 교차시켜서 꼬는 것도 있고, 한쪽 무릎을 껴안다시피 하셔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의자에 양반다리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다리 꼬는 습관들이 있는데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리가 눌리게 되고 정맥이 눌리게 되면은 많은 압력을 받게 되고 또 잘 통하지 않게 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반복적인 습관이 혈관에 손상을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복장인데요. 스타킹, 팬티 스타킹부터 시작해서 타이즈, 그 다음에 요즘에 유행하는 레깅스, 그런 것들을 이제 입으시는데요. 이런 것들이 겉보기에는 예쁘고 멋지긴 합니다. 허벅지나 이런 윗부분에 조여주는 기능들이 많죠. 우리가 벨트매도 허리를 조이듯이 허리 부분에서 이제 눌려서 다리에 있는 혈액이 허리를 통과해서 이 심장이나 폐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그런 순환 능력이 떨어지면서 이 외부 압박에 의해서 흐름이 이제 끊기게 되죠. 네 번째는 드시는 겁니다. 뭐 카페인을 비롯해서 저녁에 이제 술도 드시고 하는데요. 카페인은 혈관을 이제 수축시키고 혈액의 점도를 올립니다. 이뇨작용이라 그래서 소변을 빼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데요. 끈적해진 혈액이 타고 올라오려면 더 시간도 걸리고 어려워져서 부종도 더 심하게 하고 하지정맥류에도 안 좋고요. 이 술은 이제 드시면 얼굴이 빨개져요. 가슴도 두근두근거리고 손발도 뜨거워집니다. 왜냐하면 혈관들을 커지게 하는 역할이 있는데요. 오랫동안 앉아서 술을 드시는 그 행위가 혈관을 강제로 크게 했기 때문에 혈관의 탄력을 떨어뜨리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근육의 부족인데요. 다이어트 때문에 이제 수분이 부족하거나 영양이 부족하게 되면은 근육이 작아지게 되거든요. 그 작아진 근육은 혈관을 압박시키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펌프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이 시기에는 우리가 이제 다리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가 운동입니다. 1시간, 길게는 2시간에 한 번 정도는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발목도 이렇게 돌리고 다리도 한번 접었다 폈다 하시고 까치발 들기라든가 앞꿈치를 들어 올리는 그런 행동도 참 좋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먹는 걸 좀 조절하시는 건데요. 이 커피를 정말 내가 줄이기 어렵다 그렇다면 이제 대체 음료로서 뭐 차 종류, 뭐 루이보스도 있고 녹차도 있고 생강차도 있고 여러 가지 차가 있는데 차 종류로 조금 바꾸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따뜻한 맹물이거든요. 자주 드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 시기에 이제 압박 스타킹 착용을 고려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선크림 바르면 좋다고 하잖아요. 선크림이나 뭐 눈 보호하려면 선글라스나 그런 것이 좋듯이 압박 스타킹도 젊을 때부터 예방용으로 신어주시면 혈관들이 늘어나거나 나빠지는 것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정말 정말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다음은 이제 4050, 40대, 50대 정도인데요. 이때는 한창 이제 변화가 있는 시기라서 변화무쌍해서 저는 사춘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혈관들이 말 그대로 이제 반항이랄까요? 좀 많이 안 좋은 쪽으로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전에 괜찮았던 활동이나 운동을 하고 나서도 다리가 좀 피곤하고 붓기도 잘 안 가시고 가렵거나 여러 가지 이상한 느낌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기가 많이 보통 40대부터 얘기를 하고 계셔요. 이런 것이 단순히 피로나 노화 때문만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뭐 무리했나 보다, 남들 다 그러나 보다 이렇게 간과를 하시는데 40대부터는 혈관 탄력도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되는 나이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은 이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시기인데요. 그 폐경 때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급격해지면서 노화 비롯해서 주변 생활 활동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맥벽이 약해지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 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 관리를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나한테 맞는 식으로 필요하게 되는데요. 일단은 운동은 지속 가능한 거를 하시면서 너무 막 강력하지 않은 걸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영이 교과서에서는 정말 1번으로 추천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몸이 이렇게 수평으로 되니까 피도 안 쏠리고 이 시원한 물이 닿으면서 혈관을 좁혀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양관리도 중요한데요. 비타민 종류들 당연히 잘 드시는 게 좋고, 뭐 등푸른 생선부터 뭐 몸에 좋은 게 혈관에도 좋은 거고 몸에 나쁜 게 혈관에도 나쁜 겁니다. 그래서 식단을 잘 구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60대 이상 이제 노년기라고도 부르는데, 이 시기에는 피부도 탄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 늘어지게 되거나 힘도 없고 여러 가지 내장 기관의 기능도 떨어지게 되죠. 다리 혈관도 기능적 구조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관절염이나 만성 질환 때문에 활동량도 줄어들면서 근육도 더 노화 때문에 줄고 해서 혈액순환은 이래저래 더 많이 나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하지정맥류 증상들이 훨씬 뚜렷해지는데요. 하지정맥류의 정말 특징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쥐나는 거거든요. 이런 현상이 있으면 당연히 진료를 저는 받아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정맥의 순환 기능을 평가를 할 필요가 당연히 있겠습니다. 이 검사 결과에 따라서 무조건 수술하는 게 아니라 약물이나 스타킹 치료부터 시작해서 경화 주사라고 따끔따끔 그냥 주사 맞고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심하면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도 물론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기억하셔야 될 거는, 다리에 어떤 증상이 있으면은 무조건 참지 말고 편하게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연령대별로 다리 혈관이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어떤 위험들이 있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잘 살펴봤습니다. 처음에 드렸던 질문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다리는 지금 몇 살인 것 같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튼튼하지 의원 신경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